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요 며칠 동안 이 영동지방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렸다고 합니다. 눈이 많이 내리면 당연하게도 설악산은 통제가 되었고요. 등산로는 거의 지금 통제 상황인데요. 현재 흘림골이 개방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서 이렇게 흘림골 찾아왔습니다. 아직 울산바위도 통제가 안 풀릴 만큼 눈이 많이 왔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눈이 정말 많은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이고, 요 뒤에도 너무 멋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흘림골 올라가 볼 예정이고요. 흘림골 탐방 안내소 조금 한 200m 아래 쉼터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 주차를 하고 여기까지 걸어왔고요. 예, 설악산 설경은 누가 뭐라고 해도 정말 절경 중에 하나이죠. 하지만은 설악산 설경을 보려면 보통 대청봉을 올라야 되는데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 뿐만 아니라 춥기도 너무 추워서 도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 여기 흘림골을 좀 추천드리고요. 흘림골은 그렇게 춥지도 않을 뿐더러 난이도도 상당히 쉬워서 누구나 갈 법한 난이도인데요. 하지만 눈꽃은 굉장히 멋지게 핀다고 합니다. 아마 뒤에 보시면 제가 왜 이런 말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오늘 코스를 좀 소개해 드리면은 오늘은 여기 흘림골 탐방지원센터에서 등선대까지만 왕복할 예정입니다. 예, 보통은 이렇게 오색약수터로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여기는 3달 전에 보여드려 갖고 여기만 짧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흘림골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하루 1000명입니다. 근데 하루 1000명은 단풍철 아니면 안 차는 것 같고요. 인원이 다 안 찼을 경우에는 현장에서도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단풍철에도 1000명 다 안 찰 것 같은데 불안하신 분들은 사전에 예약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쁘면 위에는 얼마나 예쁠지 정말 상상이 안 됩니다. 와, 여기 너무 멋있네. 와, 초입부터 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와, 눈이 진짜 많이 왔네요. 여기가 지금 해발이 한 600 정도인데 여기도 이렇게 많이 왔을 정도면은 와, 대청봉 쪽은 정말 눈이 많이 온 것 같더라고요. 어휴. 오, 오, 오. 눈이 엄청 많이 왔네. 지금 너무 멋있는데 좀 안타까운 게 요 위에 구름이 좀 걸려 있습니다. 좀 전체적으로 맑아서 지나가는 구름 같긴 한데 올라간 사이 갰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10월 말인가? 10월 말쯤에 여기 흘림골 한번 왔었습니다. 3달 전에 온 건데, 아, 그때도 멋있었지만은 누나도 엄청 멋있네요. 아이고. 흘림골에서 가장 높은 곳은 등선대라는 곳인데요. 해발이 약 1000m 정도 됩니다. 흘림골 탐방지원센터는 고도가 한 650 정도 돼서 한 1.2km 만에 350m 정도 고도를 올려야 합니다. 완만한 편은 아닌데요. 하지만은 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누구나 올 수 있을 법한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심폭포. 여심폭포가 없어졌네. 아, 아니구나, 있구나. 오, 근데 여심폭포가 완전히 얼어버렸네요. 신기하다. 와, 옥빛으로 얼어갖고 예쁘네요. 언게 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저는. 아, 우와! 아, 엄청 예쁘네. 근데 서북능선에 구름 걸렸네. 빨리 좀 지나가라. 여기 칠형제봉 바위죠. 와, 어마무시합니다. 아, 예쁘다. 여기 여심폭포, 칠형제봉 바위, 그 위에, 그 뒤에가 이제 설악산 서북능선. 여기서부터 한 200~300m가 조금 경사가 있습니다. 가장 힘든 구간이에요. 근데 뭐 사실 그렇게 길지 않아서 쉬엄쉬엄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눈이 진짜 많이 쌓였죠. 보시면은 제 허벅지 여기 정도까지 눈이 쌓여 있습니다. 와, 와, 엄청 눈이 엄청 왔구나 진짜. 마지막 고비입니다. 어이, 내려갈 때 고생 좀 하겠네 여기. 아, 여기 올라오는데 한 15번 미끄러졌습니다. 내려갈 때 좀 이따 엄청 힘들 것 같습니다. 어휴, 거의 다 왔네 그래도.
아이고, 다 올라왔네. 아유, 확실히 눈이 많이 왔을 땐 스틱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저번에 배워놓고서 오늘 멍청이처럼 안 갖고 왔네요. 여기 등선대 쉼터 도착했고요. 전 여기까지 47분 걸렸습니다. 등선대는 이 위로 200m 정도 올라가야 합니다. 와, 여기 뭐지? 왜 이렇게 멋있지? 날씨가 좀 뿌옇긴 한데, 너무 멋있는데 오늘? 이걸 예상하고 오긴 했지만은 너무 멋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 멋있다. 우와, 저기 뭐야, 귀때기 청호 장난 아닌데? 아, 와, 이쪽이 진짜 눈꽃이 많이 피네. 아, 그래 구름이 걷혀서 다행이네요. 여기.
예.
아까 여기, 예,
거칠까? 거칠 수 있다 뭐 이런 걸로 하는데.
서북능선에 구름 껴 있었는데, 우와, 야, 역시 설악이다. 와, 너무 멋있다. 우와, 아, 우와, 이쪽도 장난 아니네. 이 전봉산 어떡할 거야. 와, 여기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와, 여기에 지금 한계령 휴게소가 보이죠? 그리고 요 뒤에 보이는 봉우리가 귀때기 청봉, 구름이 살짝 껴있네요. 요 능선이 이렇게가 쭉 이어져서 저 오른쪽 끝에가 대청봉입니다. 여기가 그 옆에가 중청, 그리고 옆에가 끝청이죠. 아, 서북능선 구름 때문에 안 보이면 어쩌나 좀 걱정했었는데, 아, 깨끗하진 않아도 좀 보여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앞에 바위들, 이게 칠형제 바위라고 하죠. 예, 이 바위가 진짜 멋있는데, 아, 눈꽃이 펴서 너무 멋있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오늘 뭐니 뭐니 해도 절경은 여기네요. 1등은 여기입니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바람에 불어서 어우, 눈가루가 얼굴에 뜨는데 얼음가루가 맞는 것 같네요. 와, 바람 아프네. 제가 대청봉 쪽에서 봤을 때 진짜 히말라야 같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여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유난히도 눈꽃이 많이 피는 것 같습니다. 더 높은 서북능선보다 여기 눈꽃이 더 화려한 것 같아요.
요 밑으로 이제 흘림골 내려가는 길도 와, 정말 장관이네요, 장관. 제가 올겨울에 정말 추운 날 대청봉을 한번 올랐었거든요. 그때 오르는 길에 이쪽 흘림골 칠형제봉 쪽이 완전히 정말 히말라야처럼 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쪽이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눈꽃이 많이 피는 구역인 것 같습니다. 지금 와, 사방으로 너무 예쁘고요. 오늘 구름이 좀 있고 조금 뿌옇지만 와, 정말 너무 눈이 황홀한 설경을 만나게 되네요. 와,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전봉산이 살짝 모습을 드러내네요. 아, 구름이 싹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1시간 올라와서 이런 풍경이라니, 정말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 멋지네요. 저는 1시간 걸렸는데 보통은 아마 1시간 반이면은 누구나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시 흘림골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여기가 세 번째인데 보통은 주전골로 내려갑니다. 흘림골은 아까 보셨다시피 주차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주차한 곳 한 두세 대 정도밖에 주차를 못하기 때문에 보통은 오색에 주차를 하고서 그리고 뭐 택시로 이동을 하거나 혹은 대중교통으로 오게 됩니다. 흘림골이랑 주전골 계곡은 단풍철에 한번 와봐갖고 오늘은 여기 등선대만 들렀다 내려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눈이 와서 좀 예쁜 것 같아서 제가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그 인제 자작나무 숲을 들러보기 위해서 오늘은 여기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길에 보셨다시피 올라오는 길이 굉장히 가파르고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내려가는 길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물이 없는데 저기는 좀 걱정이네요. 내려가는 길에 다시 봐도 너무 예쁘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가는 게 걱정이네요. 여기는 아마 몇 번 넘어질 것 같습니다. 한 10번은 넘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겨울 눈이 많이 와갖고 진짜 많이 다녔는데 진짜 제일 힘든 건 역시 넘사벽 설악산인 것 같습니다. 안돼, 안돼, 넘어지면 안돼. 이게 넘어지면 일단 가팔라서 어디까지 굴러갈지도 걱정이고 다음에 뒤에 오시는 분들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뒤로 넘어지지 않고 엉덩이로 안 가야 됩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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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 아, 진짜 힘드네. 힘들다가도 앞에 보면은 아유, 힘듦을 다 잊게 만드는 풍경이네요. 이제 가장 힘든 부분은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무난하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설악산에서 눈 많으면은 스틱이 필요하다는 거 알면서 왜 안 갖고 왔을까요? 이런 멍청이 같으니라고. 지금 여기 올라왔다 내려오면서 지금까지 한 10분? 10분 정도 만난 것 같은데 그냥 절반이 구독자분이시네요. <laughs> 매번 반갑게 인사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여심폭포까지 내려왔습니다. 힘든 건 끝났네요. 아이고 멋있다. 아, 여기 완전 겠네. 네, 흘림골 탐방지원센터 내려왔고요. 저는 여기까지 1시간 52분 정도 걸렸네요. 눈이 좀 많이 와서 제 예상보다는 좀 많이 걸렸고요. 평균적으로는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차 대놓은 곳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설악산 흘림골 설경 소개해 드렸는데, 설악산 설경이 궁금한데 대청봉 가기 두려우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할 만한 것 같습니다. 보신 것처럼 굉장히 상대적으로 난이도도 쉽고 눈꽃도 예쁘게 피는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한 번씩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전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아까 등선대입니다.
진짜 멀미해.